슈! 내려와봐. 슈! 까꿍. 우와, 효리도 일어나서 탑니다. 우와, 한 손 놓고. 많이,
어, 예, 내가 이겼다. 아, 이긴 거 맞잖아. 졌다. 어, 네가 승이다.
엄마 한번 먹어줘. 위에서.
음. 맛있어?
음.
민트 초코가 그렇게 맛있어?
네.
음. 돼지바가 그렇게 맛있어? 음. 뭐 묻히고 있어?
음, 미나리 무침?
미나리 부침? 음. 와, 먹는 거 한번 보여줘. 작은 거 떼서.
음, 너무 맛없어.
아까는 <laughs> 먹을만 하다더니.
근데 조금만 먹을래?
음, 조금만 먹어봐. 오, 먹었습니다. 안 먹었네.
안 먹, 안, 맛없어.
음.
어른들은 이거 왜 먹는지 모르겠어요. 해줘야지.
오, 먹는다, 동글이.
무슨 맛이에요?
미나리 맛.
미나리 맛 좋아요?
맛없어.
맛없어. 근데 너 어릴 때 이거 센 걸로 막 씹어 먹었었어.
나 지금도 좋아하는데.
음.
둥글이의 카페 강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 뭐 묻혔어? 뭐 먹었어?
나
맛있는 거 뭐 먹었어?
몰라요.
어리에 먹었어? 와. 잘 간다. 잘 간다.
그런
응, 거기 가운데가 부풀어 오르죠? 너 빨리. 갑자기 동그리가 왜 책을 보고 있지? 동그리 혹시 영어를 보는 거야? 그러다 내용 궁금한 거 있으면 아빠한테 얘기해. 아빠가 읽어줄게. 알겠지?
안녕하세요. 동그리 생그리입니다. 오늘은 3일절이에요. 그래서 태극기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일짜리 뭐예요?
음, 조상님들한테 태극기가 절을 해야 돼요.
아닌데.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This is 현관. This is 현관. This is 현관. This is 화장실. This is 화장실. 안녕하세요. 저는 현관 현관입니다.
뒤쪽으로, 저쪽을 보고.
This is 현관. This is 엄마. This is입니다.
This is mommy.
끝! 여기 날라다. 안녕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음, 유튜브 많이 봐줘서 어, 정말 기분이 좋대요. 안녕. 사랑해요. 많이 봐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